최고의 날. 나를 왜 하나님은 제사장이라고 불러주시는가? 출애굽기 이십팔 장. 요즘 나는 Prison Revival 이라는 사역을 통해 구치소나 교도소에서 오는 손글씨 편지들을 받는다. 그중 한 편지를 좀 줄여서 올려본다. 임은미 선교사님, 제가 그전까지는 선교사님을 전혀 몰랐는데 이번에 프리즌 리바이벌 편지 사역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독실한 크리스찬이신데 선교사님을 알고 계시더라고요. 보내주신 책도 밑줄 치면서 잘 읽어보았어요. 저는 밖에서 한때 학창시절 열심히 믿기도 했었는데 그 뒤로 이십 년 정도는 하나님의 존재 자체도 확실치 않을 만큼 제 멋대로 살았어요. 재작년 시월에 첫 징역을 살게 되었는데 처음에는 두려움과 낙심으로 가득했지만 약 일 년 전부터 시작한 큐티와 새벽 기도 덕분에 지금은 멘탈이 많이 회복되었을 뿐 아니라 지금의 이 고난이 없었으면 내 영혼은 죽었겠구나. 한마디로 이 시간이 나를 살리시는 시간이구나 하고 믿는 단계까지 제 생각을 하나님께서 바꾸어 주셨습니다. 어머니의 눈물이 웃음으로 바뀌셨고 접견 때 저를 보시면 우리 아들 여기서 피부 마사지 받아? 얼굴이 왜 이렇게 좋아졌어? 하실 정도로 하나님은 저와 우리 가족에게 평안을 주셨습니다. 두려움이 설레임으로 바뀌는 경험을 직접 하고 보니 하나님은 살아계시다는 걸 피부로 느끼게 되었습니다. 징역에 오지 않았다면 교만이 하늘을 찌르던 제가 과연 이런 마음을 가짐으로 살 수 있었을까? 회개를 할 수 있었을까? 생각하니 아찔합니다. 반석교회 진성수 목사님께서도 수용시설 사역을 하시는데 그분을 통해서도 필사 숙제를 하고 있고 프리즌 리바이벌 팀을 통해서도 은혜 충만한 말씀을 채워주시니 정말 놀랍고 감사합니다. 하루에 다섯 개씩 감사를 쓰는 감사 노트를 만들었고 표지에는 그러므로 감사, 그러면서 감사, 그럴수록 감사, 그럼에도 감사라고 썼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내 영혼을 살리신 은혜 하나만으로도 저는 평생 감사만 하고 살아도 부족하지만 이 땅에 머무는 동안 제 안에 있는 아직도 두려움과 불안함의 찌꺼기가 있어서 기도 제목을 드립니다.
기도 제목 넘버 원. 곧 구치소에서 교도소로 넘어갈 텐데 소망 교도소로 이송 갈 수 있게 해주세요. 그곳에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기 원하고 예배도 매주 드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얼마 전 제 아들 열세 살에게 진실을 알렸습니다. 일 년 넘게 제가 구속되었다는 사실을 알리지 않았고 쉬쉬하다가 드디어 얘기를 했는데 잘 받아들인 것 같으면서도 한창 사춘기인 나이에 그 속이 어떤지 저는 모릅니다. 전능하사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아시니 아들의 상처를 위로하시고 감싸주세요. 제 구속 사실이 그 아이의 자존감을 떨어뜨리지 않게 해주세요. 그리고 제가 밖에 있을 때 한 번도 아들에게 하나님을 전하지 못했는데 여기서 편지로나마 하나님을 알리고 구원의 기쁜 소식을 전하여 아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 성장되기를 원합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더러운 저를 포기하지 않으셨듯이 제 아들을 꼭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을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을 열어주세요. 이렇게 두 가지 기도 제목을 저도 프리즌 리바이벌 중보 기도방에 올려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런 편지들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사랑이 구치소 안에도 교도소 안에도 뻗어나가는 것을 알게 되어 이 사역을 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이 참으로 고맙다. 한편 피해자 가족들도 나의 묵상 가족들 가운데 있을 터인데 그분들에게는 하나님이 어떠한 사랑을 뻗어주실런지 그분들을 위한 기도 역시 함께 하게 된다. 아래는 제 묵상입니다. 출애굽기 이십팔 장 일 절. 너는 이스라엘 자손 중 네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 곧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그와 함께 내게로 나오게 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되. Have Aaron your brother brought to you from among the Israelites, along with his sons Nadab and Abihu, Eleazar and Ithamar, so they may serve me as a priest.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되 이 말씀이 마음에 와 닿는다. 구약에서는 이렇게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이름이 나오면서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게 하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신약에 와서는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이 제사장의 직분을 갖고 있다고 말씀하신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But you are a chosen people, a royal priesthood, a holy nation, a people belonging to God, that you may declare the praises of him who called you out of darkness into his wonderful light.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 이 말씀에서 하나님이 왜 우리를 제사장으로 부르셨는지 그 이유를 말씀해 주신다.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시니 곧 예수님입니다. 이 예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 곧 전도하게 하려 하심이라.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주님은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제사장으로 부르셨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복음을 증거하라고 저희들을 제사장의 자리로 불러주셨습니다. 우리는 오늘 누구에게 예수님의 아름다운 도를 증거할 수 있을까요? 꼭 말이 아니라 할지라도 이웃의 영혼 구원을 위한 기도들, 전도를 위한 선행들, 그리고 말로 직접 전도하는 것, 이 모든 것이 다 필요합니다. 저희들의 마음이 매일매일 더더욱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닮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저는 만남 사역이 있고 매주 기도하면서 모이는 어느 작은 기도 모임에 말씀을 전하고 기도를 해주러 갑니다. 어느 곳에서 누구를 만나더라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서로 증거하는 귀한 시간 되도록 도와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아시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나라의 모든 구치소와 교도소에 하나님의 말씀의 물결이 넘치는 날이 속히 오게 될 것을 믿는다.